차렷! 경례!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 우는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뚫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열을 보고 찾아와 꿇어 경배 드렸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아멘.
차렷! 경례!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할렐루야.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로 십사 절까지 하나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clears throat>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올해도 우리에게 복된 성탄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주 탄생을 기뻐하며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들을 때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큰 은혜가 임하여 기쁨이 충만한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 십사 절의 말씀으로 가장 기쁨의 소식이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은 무엇일까요? 지금 전 국민이 학수고대하면서 기다리는 것은 아마 코로나 백신 주사를 언제 맞을 수 있을까? 아마 이것 아닐까요? 모든 사람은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배운 사람, 못 배운 사람, 모든 사람은 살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백신 주사를 맞고 코로나로 인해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것 같아도 인간은 결국 때가 되면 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건강했던 사람도 잘 살던 사람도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에 대하여 여러 차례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예수님이 탄생하신 후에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고 있을 때 주의 천사가 나타나 탄생 소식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목자들은 양을 지키다가 갑자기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비출 때 무서워 떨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천사가 무서워 말라 하더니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라는 말씀을 주었습니다. 오늘 십 절 말씀 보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구주 탄생을 백성들에게 전한 소식입니다. 세상에 좋은 소식은 많습니다. 그러나 이 좋은 소식이 누구에게는 좋지만 누구에게는 슬픈 소식이 되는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사일 일본은 연합국의 항복을 통보하고 팔월 십오일 낮 열두 시에 쇼와 천황이 무조건적 항복을 선언했습니다. 이날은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에게는 잃었던 나라를 다시 찾는 광복의 날이었습니다. 얼마나 기쁜 날이었겠습니까? 그러나 일본 제국에는 패전에 패전을 선언하는 슬픈 날이었을 것입니다. 세상의 온 백성에게, 곧 온 인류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단 한 가지, 천사가 전하여 준 유앙겔리온, 복음, 곧 예수님 탄생 소식뿐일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자체가 기쁜 소식이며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멸망과 저주와 심판을 종지부를 찍으시고 이 땅에 구원의 길을 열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오신 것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십일 절 말씀 보면 구주가 나셨으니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소테르, 구주께서, 세메론, 오늘, 휘민, 너희에게, 에테크데, 태어나셨다. 다시 말하면 구주께서 오늘 너희에게 태어나셨다 하는 말씀입니다. 저주와 심판의 암흑에 매여 있던 인류에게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악에서 구원해 주실 죄의 문제, 심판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구주 탄생의 소식입니다.
인류에게 내리신 가장 복된 시간이 바로 구주 탄생 소식입니다. 예수님 탄생의 밤에 전해진, 어, 예수님 탄생의 밤에 전해진 탄생 소식은 가장 기쁜 소식이요, 생명을 살리는 복된 소식입니다. 십이 절 말씀 보면 천사들이 어, 전하여 준 이 말씀은 표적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늘의 영광의 자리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죄에 빠진 주의 백성들을 구원하러 오신 이 사건이야말로 표적 중에 표적입니다. 천사는 이 놀라운 소식을 전하면서 오늘 이 본문에 보면 계속해서 너희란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 보면 너희에게 전하노라. 십일 절에 보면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것이다. 또 십이 절에 보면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 모두는 예수님 탄생은 구원받은 사람들, 너 한 사람이 아니라 너희 모든 사람들, 하나님의 택함 받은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져야 할 소식이며 구원받을 모든 사람의 구주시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뜻밖의 기쁜 소식, 구주 탄생 소식을 들은 그들은 어떤 모습으로 구주란 구주 탄생을 맞이하게 되었습니까? 동방 박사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와서 아기 예수님을 어, 맞이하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또 이 본문의 십삼 절에 보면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찬송으로 영광을 돌렸습니다. 구주 탄생을 맞이하는 주의 백성들의 자세는 찬송으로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탄의 주인공은 오직 그리스도 주님이십니다. 산타크로스 할아버지도 루돌프 사슴도 아닙니다. 또한 오늘 이 소식을 들은 목자들도 아니고 그 소식을 전하러 온 천사들도 주인공은 될 수가 없습니다. 매년 성탄절이 되면 성탄의 본 뜻은 왜곡되고 들러리들이 더 요란하고 화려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화려한 장식에 세련된 이벤트 등으로 오히려 죄와 타락으로 오염된 경우가 많았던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뿌리셔서 시끄러운 소리를 강제 중단시키시고 참 주의 자녀들이 조용하고도 감격스럽게 구주 탄생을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신 것 같습니다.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신성과 영광이 그리스도 안에 충만히 거하고 그를 통해 확연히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유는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찬양과 경배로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를 돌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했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성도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그 영원하신 섭리에 따라 인생과 세상 만물을 통해 이루고자 하신 구원의 계획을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수하시게 되기 때문에 구주 탄생을 맞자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할 것입니다. 옛날에는 십이월 초만 되면 거리마다 성탄 추리와 캐롤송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리스도는 숨겨지고 거리 골목마다 장식만 요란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본질로 돌아가 성탄 소식을 듣고 우리 주변에 구주 탄생 소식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구주를 보내주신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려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십사 절 하반절에 보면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노래한 것처럼 그리스도의 오심을, 구주 탄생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화의 복이 하나님께로부터 우리 모두에게 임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올해도 구주 탄생을 축하하며 환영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요란한 것보다는, 복잡한 것보다는 내실 있게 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을 돌려드리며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탄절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경성의 모든 가족들, 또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주의 사람들에게 주님의 참된 평강의 은혜가 풍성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기를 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